안녕하세요. 북향의 산에서 키우는 토종 감로수국 모주 화분 1000개 25일차 성장 모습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, 북향산이라고 그래서 그 산의 이름으로 오해하시는 분이 있어서 <laughs> 앞으로는 이제 북향의 산으로, 북쪽 방향을 바라보는 산이라는 뜻입니다. 북향의 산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자님이 그런 의견을 주셔서 <laughs> 감사드립니다. 지금 화면 오른쪽이 이제 산 비탈 이제 상단부 화분이고요. 그다음에 가운데 쭉 일자로 쭉 길게 늘어져 있는 화분들이 이제 중단부 화분 모습이고, 그 아래쪽, 맨 아래쪽, 오른쪽, 맨 왼쪽에 있는 그 화분들이 이제 하단부, 햇빛이 제일 많이 들죠. 아무래도 그늘에서 제일 멀기 때문에 나무 그늘이 많지 않다 보니까 햇빛을 제일 많이 받고, 중단부는 이제 햇빛을 하루에 오전에 1시간, 오후에 1시간에서 한 2시간 정도 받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상단부 화분들은 뭐 하루에 일조량이 1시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상단부가 일조량이 제일 좋고, 중단부는 이제 일조량이 적당하고, 하루에 한 2시간 정도. 하단부 이제 화분들은 일조량이 오전에 2시간, 오후에 한 2시간에서 하루에 한 4시간 햇빛을 이제 강한 햇빛을 받고 있는 상태죠. 그런데 어쨌든 이제 하단부 화분들은 첫 번째 잎들은, 처음에 난 잎들은 이제 다 햇빛이 많아서 햇빛에 타가지고 말라 죽고, 두 번째 난 새 잎들은 이제 완전히 햇빛에 적응이 돼서 지금 이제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상단부의 화분이 270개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. 중단부의 화분이 제일 많습니다. 중단부의 화분이 580개 정도 이제 배치가 되어 있고, 하단부는 이제 그 수로에 배치를 한 건데, 수로 위 두두 개 있고, 그다음 수로 안쪽에 있는데 지금 이 화면에서는 안 보이는데, 수로 안쪽하고 수로 두두 합쳐가지고 한 150개 이렇게 화분이 배치가 돼서 총 1000개 정도 화분을 지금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. 매일 아침 저녁으로 물을 주면서 이제 화분 상태를 확인하기 때문에 성장을 아주 잘하고 있는 모습을 계속 제가 관찰을 하고 있고요. 벌써 뭐 화분 크기보다 더 높게 자란 수국들도 많이 있습니다. 지금 화분이 거의 한 30cm 되니까 30cm 이상 벌써 자란 화분들도 꽤 많습니다. 앞으로 영상을 꾸준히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